수술대에 누워있는 한 사람. 34살의 전도유망한 의사 정현철 씨. 그런데 두 손과 두 다리가 모두 묶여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리고 현철 씨에게 다가오는 수상한 사람.
당신 누구야? 저리 가! 저리 가! 뭐 하는 거야?
네 나이만큼 조각 내줄게. 시작한다.
메스는 은밀한 부위로 향하고, 아, 꿈이었군요. 악몽에서 깨어난 현철 씨. 몸을 살피는데 다행히 멀쩡합니다. 바로 그때 평화로운 병원에 괴한이 들이닥칩니다. 난데없이 망치를 들고 휘두르는 괴한, 무지막지 날아드는 망치에 병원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어딘가로 향하는데 괴한과 딱 맞닥뜨린 현철 씨. 막다른 곳에 몰린 현철 씨, 일단 두 손만 싹싹 빌어봅니다.
손 치워, 손 치워, 괜찮아?
공포에 휩싸인 현철 씨, 가차없이 망치를 들어올리는 괴한, 인정사정없이 내리치는 망치.
아직 26대 더 남았다.
망치로 성기를 27번이나 가격한 이 엽기적이고도 끔찍한 사건의 전말이 지금 공개됩니다. 사건 발생 보름 전, 늘 그렇듯 늦은 밤까지 분주하게 돌아가는 병원. 그런데 현철 씨 잔뜩 화가 난 얼굴입니다.
아, 간호사, 그 아침에 온 응급 환자 어떻게 된 겁니까? 차트 들고 빨리 들어오세요.
뭐야? 무슨 일이야?
글쎄요.
아, 정 선생님은 꼭 바쁠 때 저러더라. 야근이나 하고 있는데. 아이씨, 아, 빨리 가봐.
뭔가 큰 실수를 저지른 것인지 차트를 챙겨들고 서둘러 뛰어갑니다. 화가 난 현철 씨와 마주할 생각에 바짝 긴장한 간호사 선희 씨.
문 닫고 들어오세요.
아, 현철 씨 화가 단단히 난 모양입니다. 선희 씨는 대체 무슨 큰 잘못을 저지른 걸까요?
왜 이러세요?
왜? 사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왜?
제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세요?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아니, 이건 설마 직장 내 성추행?
문제가 심각한 거 맞네.
간호사님, 치료해 주실 거죠?
몰라요.
오라, 두 사람 예사관계가 아니었군요. 남몰래 둘만의 달콤한 미래를 즐깁니다. 잠시 후.
좀 더 쉬다 나가. 나가면 또 일해야 되잖아.
너무 오래 있으면 눈치채요. 비밀 연애가 그렇게 쉬워요? 나 어때요? 완전 티 안 나죠?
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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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나. 예쁜 티.
늘 같이 있지 못하는 게 아쉽기만 한 두 사람입니다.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 와 간호사 평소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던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병원에 알려지는 것을 꺼려해 주로 의 진료실과 주차장, 사람의 눈이 닿지 않는 곳에서 밀애를 즐겼는데요. 하지만 두 사람의 철저한 관리에도 비밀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여보세요? 아이씨, 또 그 끊는 전화. 벌써 몇 통째야 진짜. 병원 전화를 안 받을 수도 없고.
병원으로 계속해서 걸려오는 장난 전화. 그런데 선희 씨 표정이 뭔가 알고 있는 듯한데요.
아우, 이거 경찰에 확 신고해가지고 누가 왜 그러는지 알아내야겠어.
제가 받을게요.
장난 전화를 신고하겠다고 하자 막아서는 선희 씨. 장난 전화와 선희 씨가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그날 저녁 주변을 살피며 자신의 차로 향하는 선희 씨. 불안한 기색으로 다급히 차에 올라타는데요. 그때 갑자기 선희 씨의 차에 올라타는 한 남자.
선희 씨,
뭐 하는 거예요? 놀랬잖아요.
우리가 죄라도 지었습니까? 왜 이렇게 몰래 만나야 합니까?
바로 동료 의사 김수홍 씨인데요.
정말 저한테 왜 이래요? 병원에 이상한 소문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이상할 게 뭐 있어요. 제가 선희 씨 좋아한다는데.
간호사실에 그렇게 전화를 했다 끊어대는데 안 이상해요?
그게 선희 씨가 제 전화를 피하고 안 받아주니까 그렇죠.
제가 몇 번 말씀드려요. 저 남자친구 있다고요.
제가 그렇게 싫습니까? 있지도 않는 남자친구를 만들어낼 만큼?
저 정말 남자친구 있다고요. 이러시는 거 저한테 정말 너무 곤란한 거예요.
아니, 선희 씨.
이제 그만 내려주세요.
완벽한 비밀 연애를 하고 있는 선희 씨. 그렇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에도 현철 씨의 존재조차 속 시원히 밝히질 못하는데요. 이런 현실이 답답할 따름입니다. 그날 밤 선희 씨를 향한 마음이 매번 거절되자 괴롭고 허탈한 수홍 씨. 때마침 선희 씨의 연인이자 수홍 씨의 선배인 현철 씨가 걸어오는데요.
어? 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형, 나 술 한 잔만 사줘.
술? 야, 좀 천천히 마셔.
선희 씨와 현철 씨의 비밀 연애 사실을 모르는 송 씨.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현철 씨에게 털어놓습니다.
아,
누가 그렇게 힘들어.
내가 어디가 그렇게 못났어? 왜 그렇게 내가 싫다는 거야?
야, 세상에 널린 게 여자야. 다른 여자 만나.
형, 어떻게 내 사랑을 그렇게 말해? 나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아, 보고 싶다. 아.
야, 대체 어떤 여잔데 그래?
사실은 형도 아는 사람이야.
내가? 누군데?
박선희 간호사.
송 씨의 짝사랑 상대가 선희 씨라니 당황스러운 현철 씨입니다. 때마침 걸려오는 전화.
형수야? 아이, 받아. 아, 빨리.
어, 그래.
아니, 송 씨는 현철 씨에게 여자친구가 있다는 걸 알고 있는 모양인데요.
나도 전화기 있는데 내 전화기는 왜 안 울리는 거냐? 내가 걸어야지 뭐. 아, 대체 이 시간에 누구랑 통화해? 진짜 남자친구가 있나?
다음 날 아침. 전날에 숙취가 채 가시지 않은 송 씨, 숙직실에서 나오는데요.
어? 형수님!
수영 씨, 현철 씨는 아직 자요? 갈아입을 옷 좀 챙겨왔는데.
아니, 현철 씨에게 아내가 있었습니다.
어? 아, 형은 새벽에 들어간다고 갔는데?
안 들어왔는데.
어, 이상하다. 아, 어디 갔지?
불륜에 이제 외박까지 한 겁니까?
어?
그때 박선희 씨와 나란히 출근한 정현철 씨. 일촉즉발의 상황인데
아, 어제 병원에서 잔 거 아니었어요?
어? 어, 당신 자는데 깰까봐 사우나로 갔지. 근데 병원은 웬일이야?
오늘 어머니 검진 날이잖아요. 오는 김에 당신 옷 좀 챙겨왔죠.
아주 자연스럽게 위기를 넘기는 현철 씨.
고마워. 우리 엄마 때문에 당신이 고생이 많다.
어디 형수님 같은 여자 또 없어요? <laughs> 당장 결혼하게.
사실 씨는 유부남이었습니다. 의사라는 직업을 내세워 유복한 집안에서 자란 씨와 결혼을 한 후 온갖 명품과 집, 차 등을 제공받는 등 처가의 전폭적인 후원을 받았는데요.
빨리 전화하고.
그렇게 씨는 처가와 아내의 지원을 받으면서도 씨와의 불륜 관계를 지속해갔습니다.
다음 날 선희 씨의 집 앞. 7전 8기 수홍 씨가 선희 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감동하겠지?
근데 왜 이렇게 떨리지?
수홍 씨 다시 한번 선희 씨에게 고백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멀리서 걸어오는 누군가?
현철이 형,
꼬리가 길면 잡힌다더니 이제껏 지켜온 비밀 연애, 아니 비밀 불륜이 들통났는데요.
두 사람 뭐야? 이게 뭐야? 아, 무슨 상황이야? 선희 씨, 어떻게 된 거예요? 형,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요? 아, 내가 선희 씨 좋아하는 거 알면서 아, 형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가요.
선희 씨에 대한 마음을 터놓고 지내던 현철 씨가 선희 씨의 숨겨진 애인이었다니 더 큰 배신감을 느끼는 수홍 씨. 선희 씨와의 관계를 수홍 씨에게 들킨 현철 씨. 아내에게 알려지는 게 아닐까 불안한 마음에 한달음에 집으로 달려옵니다.
어머. 세미나 때문에 며칠 못 온다더니 갑자기 어떻게 왔어요?
몸이 안 좋아서 잡고 왔어.
불안한 기색으로 주변을 둘러보는 현철 씨.
아, 어머니 외출하셨어요.
저 별일 없지?
무슨 일이 있어요? 몸 많이 안 좋은 거예요?
아니야, 좀 자고 나면 괜찮을 거야.
목욕물 받아줄게요.
아무것도 모르는 아람 씨. 현철 씨 이제야 안심을 하는데요.
나왔어요? 수홍 씨 왔어요. 둘이 세미나 땡땡이 친 거라면서? 당신이 그런 걸 다 하고 참. 가 있어요. 과일 가져갈게.
수홍 씨가 왔다는 말에 기겁을 하고 거실로 향하는 현철 씨.
나가자. 나가서 이게 제발 좀.
내 입 막고 싶으면 정리해.
알았어, 나가자.
왜 벌써 일어나요?
병원에서 연락 왔대. 어서 가봐.
아내 아람 씨에게 선희 씨와의 불륜 사실이 알려질까 두려운 현철 씨. 수홍 씨를 내쫓듯 보냅니다.
어?
아, 급한 일 있나 봐.
두 사람의 불륜 관계를 안 김수홍. 다짜고짜 선희 씨를 조용한 곳으로 끌고 갑니다.
정말 이럴 거예요?
뭘요?
정현철 씨!
그만둬요.
김 선생님이 무슨 상관인데요?
불륜이라고요. 남한테 상처 주고 하면서 왜 그러고 살아요?
남이 뭐가 중요해요? 내 행복이 중요하지.
선희 씨가 멈추지 않으면 나도 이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김 선생님이 뭔데 그러냐고요?
좋아하니까요.
사랑하는 사람의 불륜을 보고만 있을 수 없는 김수홍 씨.
제가 지켜주고 싶으니까요.
글쎄 필요 없다고요. 내가 좋아하는 건 정현철이에요.
진심 어린 충고에도 꿈쩍하지 않는 박선희 씨. 수홍 씨는 그런 모습에 화가 납니다.
미안해요.
선희가 왜 미안해? 내가 미안하지.
김 선생님이 사모님한테 다 말하면 어떡해요?
그럼 이혼하면 되지 뭐.
정말요?
지금도 내 마음은 선희뿐이야. 집사람은 손끝도 만지기 싫어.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고 내 옆에 있어. 알았지?
힘들어하는 선희 씨에게 급기야 이혼도 불사하겠다는 현철 씨. 들키고 나니 오히려 더 과감해지는데요. 그런 이들을 지켜보는 누군가 두 사람의 불륜 현장을 찍습니다. 자연스럽게 함께 병원으로 걸어 들어오는 선희 씨와 현철 씨. 여전히, 아니 더욱더 과감하게 미래를 즐기는데요. 그런데 현철 씨 책상 위에 한 통의 우편물이 도착해 있습니다. 발신자가 적혀 있지 않은 의문의 우편물. 이게 웬일입니까? 두 사람의 미래 장면이 고스란히 담긴 사진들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런 사진 찢어버리는 거야.
당혹스러운 정현철 씨 사진을 찢어버리는데요.
이거 분명...
사진을 보낸 범인이 김수홍 씨라고 확신한 박선희 씨.
당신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런데 정말 이 불륜 커플의 숨통을 조여오는 범인이 김수홍 씨일까요? 다음 날 남편의 불륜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평소처럼 시어머니 식사를 챙기는 아람 씨.
우리 아들은 어떻게 밥이라도 먹는 건지.
현철 씨 밖에서 잘 챙겨 먹어요, 어머니. 걱정 마시고 식사하세요.
밖에서 먹는 게 그게 밥이냐? 그냥 허기나 채우는 거지. 집밥을 먹어야 영양으로 가지. 병원에서 큰일 하는 애가.
그럼 제가 도시락 싸다 줄게요. <laughs>
아람 씨 참 싹싹한 며느리입니다.
좋았어요.
때마침 돌아온 남편.
어머, 이 시간에 어쩐 일이에요?
아이고 아들, 얼른 와. 이리 와, 밥 한 술 떠. 팔이 왜 그러냐?
그런데 팔을 다쳤습니다.
좀 다쳤어요.
조심 좀 하시지.
저 씻을게요.
상처에 물 안 들어가게 조심하세요.
다친 팔 얘기가 나오자 서둘러 자리를 피합니다. 일주일 후.
뭐야, 이 시츄에이션은?
그러게. 요즘 정 선생님 왜 저래?
어쩐지 어수선한 병원. 아니, 현철 씨 선글라스를 끼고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맞은 거 아니야? 왜? 저번에 팔 다쳐서 왔잖아. 혹시 사모님?
에이, 무슨. 그 착한 사모님이 그분은 무서워서 모기도 못 잡을 분인 것 같은데요.
그렇지. 하긴 정 선생님이 누구랑 싸울 리도 없고.
일파만파 별별 추측이 난무합니다.
김 선생님, 뭐 아는 거 없어요?
눈병이라도 났나 보죠. 아, 일들이나 하세요, 선생님들.
정말 누구에게 맞기라도 했는지 현철 씨 눈에 멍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홍 씨와 눈이 마주치자 시선을 피하는데요. 정현철 씨의 계속되는 상처는 정말 김수홍 씨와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그런데 잠시 후 이게 웬일입니까? 병원에 망치를 든 괴한이 들었습니다. 다짜고짜 망치를 휘두르며 분노하는 괴한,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수많은 사람 중에 망치 괴한이 노리는 사람은 바로 정현철. 대체 이 괴한의 정체는 누굴까요? 역시 김수홍일까요? 아니, 이게 누굽니까? 정현철의 아내 차람 씨 아닙니까? 보름 전
나왔어요? 수홍 씨 왔어요.
김수홍이 불륜 현장을 목격하고 집으로 찾아온 바로 그날.
나가자.
당황한 정현철에게서 수상한 낌새를 느낀 차람.
내 입 막고 싶으면 정리해.
두 사람이 얘기를 엿듣게 되는데 남편에게 말 못할 뭔가 있다는 것을 직감합니다.
틀림없이 뭔가 있어. 수홍 씨는 알고 있을 거야.
아람 씨는 결국 김수홍 씨를 만나 직접 물어보려고 하는데 때마침 박선희 씨를 끌고 가는 김수홍 씨.
불륜이라니까요.
그곳에서 두 사람이 비밀스러운 대화를 엿듣게 되는데요.
남이 뭐가 중요해요? 내 행복이 중요하지. 내가 좋아하는 건 정현철이에요.
저런, 결국 충격적인 사실을 듣고 맙니다. 남편의 바람을 믿을 수 없는 차람 씨. 확실한 증거를 잡으러 자신의 전화와 통화 연결을 해놓은 휴대전화를 남편 현철 씨의 차 안에 숨겨두고 두 사람의 대화를 도청합니다.
김 선생님이 사모님한테 다 말하면 어떡해요?
그럼 이혼하면 되지 뭐.
정말요?
너무나 쉽게 이혼을 말한 정현철. 그렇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얻게 된 차람 씨. 심지어 미래 장면까지 직접 목격하게 되는데요. 결국 폭발해버린 차람.
나! 네가 인간이야? 우리 집에서 주는 좋은 차 타고 좋은 옷 입고 그리고 그년이랑 놀아나?
내가 잘못했어. 다 정리할게. 여보, 정말 미안해.
그년이 그렇게 좋든? 뭐가 그렇게 좋든?
여보, 한 번만 용서해줘, 제발. 어?
용서. 그래, 용서해줘야지. 대신 내가 상처받은 만큼 너도 똑같이 상처받아. 네 몸에 네 손으로 직접 상처내. 그리고 그냥 나이만큼 꿰매.
정현철에게 엽기적인 요구를 하는 차람 씨.
주홍 글씨 새겨놓고 평생 반성하면서 살아.
남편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고 화가 난 아내 씨는 불륜녀의 나이만큼 꿰매라는 엽기적인 요구를 했는데요. 부유한 처가를 버릴 수 없었던 씨는 부인의 요구대로 자신의 팔에 메스로 상처를 내고 27바늘을 꿰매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분이 풀리지 않는 차람. 망치를 든 괴한이 되어 병원에 난입하고 더욱더 엽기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나 같은 건 잘라버려야 돼.
죽인다는 됐어. 한 번만 용서해줘, 여보. 어? 어?
하나. 똑바로 돼. 아직 26대나 더 남았잖아.
바람난 남편에게 화가 난 아내의 이 괴기스러운 복수. 상대 불륜녀의 나이만큼 망치로 내리치고서야 멈추게 되는데요.
27. 아, 이제야 속이 좀 시원하네.
하지만 이렇게 복수를 하고서도 용서가 되지 않는 아람 씨. 결국 이혼 서류를 꺼내듭니다.
용서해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우리 이혼해.
그리고 다시 망치를 집어든 아람 씨.
이제 그냥 차례네.
기막힌 복수극의 마지막 대상은 박선희.
네 년이 그러고도 무사할 줄 알았냐?
제발 살려주세요. 너무 사랑해서 그랬어요.
사랑? <laughs> 양심도 없는 년. 저 가슴이 문제구만.
결국 두 사람은 매달 6, 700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한다는 합의를 하고 이혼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몇 달 뒤 남편 씨는 위자료 지급을 중단했고 이에 아내 씨는 소송을 제기해 약 13억 원의 위자료를 요구했습니다. 법원은 남편의 불륜이 원인이기는 하나 아내의 행동 또한 너무 과했다는 것을 인정해 위자료를 대폭 감액한 1억 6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립니다.
이게 끝인 것 같지? 이제 진짜 시작이야.
불륜과 복수가 얽힌 엽기적인 사건은 이렇게 끝이 아닌 끝을 맺었습니다.